오, 육, 칠, 칠 똑같아요. 이제 숨어있는 팔 카운트의 손을 보여주는데 너무 낮아도 안 돼요. 너무 높아도 안 돼요. 나 가까이 있는 가슴 높이 손 올려주시면 턴을 돌다가 일, 이의 캐치를 하면서 올 거예요. 이, 삼, 그리고 오, 육, 칠의 씨비엘 포지션으로 와서 앞에 길을 비켜줄 거고요. 그러니까 이제 양손으로 inside turn을 돌릴 건데 제가 계속 강조드리는 거. 오른손으로 턴을 리드하고 오른손으로 체크를 막는 거예요. 갑니다. 양손으로 보이지만 삼, 오, 육, 육에 확실히 제일 많이 힘 들어간 부분일 거예요. 육까지 막아준 다음에 칠부터 풀면서 턴 올릴 거예요. 이때 남자분 이제 이 손 역할 다 했어. 칠 하면 손 놔주고 일, 이, 삼. 그 다음에 round step 씨비엘이에요. 씨비엘이니까 똑같이 길 비켜줘야겠죠? 오, 육, 칠. 남자분 어깨 높이에 확실히 올려주시고 풀은 이부터 풀어주세요. 그 다음에 삼가 지나고 나면 풀어주고 오, 육, 칠, 그 다음 제자리 일, side back, side basic 밟은 다음에 여자분 체크이 걸렸죠? 일, 이, 삼 하면서 같이 턴을 돌면 끝입니다. 여자분 표정도 자기까지는
여자 거, 네, 여자 설명 반대로 할게요. 네, 시작할게요. 시작.
일,
이, 삼, 오, 육, 칠. 남자 hand change 그냥 신경 쓰지 않은데 일, 남자 손이 보여요. 그럼 그때 남자 손을 주면서 right turn은 이부터 돌아요. 이, 삼, 오, 육, 칠, 일, 이, 삼, 계속 돌아요. 우리는 원래는 계속 inside turn으로 계속 돌아야 되는데 남자가 여기서 체크을 건 거예요. 오, 육, 칠에 다시 남자 보게 하니까 남자 쪽으로 돌고 right turn 이부터 일, 이, 삼, 오, 육, 칠, 일, 일, 이, 남자 쪽으로 남자가 지금 미니까 일에 그냥 제자리 밟고 이부터 전진하고 삼 그대로 이 텐션 따라서 남자 어깨 쪽으로 손을 놨거든요. 그러면은 우리 아까 맨 처음에 right turn 할 때 남자가 손 보여줬을 때 여자가 손 주는 게 오늘의 첫 번째 약속. 오늘의 두 번째 약속은 여기에서 손 내려왔어요. 그럼 남자가 돌면서 자연스럽게 몸을, 손을 몸에서 떨어뜨리지 않고 계속 터치를 하고 있다가 손을 만나는 게 오늘 두 번째 약속이에요. 그 다음에 오, 육, 칠, 네, 몸이 열리게 돼요. 그리고 one에 준비 일, 이, 이에 체크, 삼에 돌게 되고 오, 남자 보고.